아, 아, 라인 혼자 도망갔어.
라인 혼자 도망갔네.
도망갔어.
이런 건 부담스럽지.
양심 있게 지륵 들어가주자.
팀 방 같아.
애들 다 힐 밴, 애들 다 힐 밴.
협조 감사.
나좀 데리고 와.
어 뭐야, 벌써 벌써 불리는 거야?
걔네 타워 깨. 앞에 윤학 조심.
저기 나 반대 타워야 아니면
윤학, 윤학.
몰라. 간다. 태우지 마. 오.
아, 안 보여, 씨야. 아, 하이, 저간이 하나 찍으면 진짜
너 하양 먹었어 이 새끼야. 너 하양 먹었다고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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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. 아, 좋다.
그래, 못했어.
어,
어, 이거 잠깐.
디니스, 디니스.
아, 레기, 레기, 레기.
우리 이번 타워 깨자.
여기.
깨고.
우리 마타워를 할까 여기?
한번 가자.
마타워를 그 대치 키?
배치.
하자.
문 깨줄래?
너무 나가 있지 마.
아까 거기 어디 지나가지 않았어?
그냥 안에 있으면 위험하다.
나.
센터 깔린 거니 니네?
센터 깔 건데.
애매할걸? 애매할걸? 센터 까기 애매할걸?
초코 먹는 것 같은데.
Trooper 먹겠지? Trooper보다 이게 나아. 됐어. 가자 빨리. 어, 센터 갈게. 나가야 된다. 빨리 빼고 가줘야 돼.
나 지금 이수, 아, 제가 지금 가고
기지에서 싸우자, 기지에서. 들어가서 기지에서 싸우자. 그냥 못 오게.
봤는데?
그러니까 못 오게.
이게 그
음. 우리가 이득이야. 이러고 trooper가 없어지면은 우리가 타워 먹으면 돼.
마타워 하면은 우리가 이득이니까. 하나 더 찍어야 되는데. 이거 노래 그냥 계속 끝나냐? 안 이어지냐? 나만 그런가?
소리들이 이상한 거. 나도 안 들리는데.
쟤나 저기 있다.
이거 맞고.
가자.
타라도 여기라. 아이고.
아이, 괜찮다.
야, 현재 지금.
싸우면 돼. 싸우면 돼, 싸우면.
아, 아파. 돌 왜, 아니, 타라 왜 이렇게 아프냐?
이거 우리 나랑 루드빅 같은 쪽에 있어요.
애매하네. 거기까지 올라갈 필요는 없어.
타, 타라 올라와서.
이득이다. 우리 타워 안 먹겠다.
응. 살아있어, 여기. 도망감.
타라 노셔 같아.
물었다. 오른쪽 티엔.
아, 도일 공이지 방이자 이거 잘 모르지.
돌 방해.
때려, 때려.
어, 드루실라 공격이 참 좋았다. 빠른 백업이야.
아, 링 먹기 되게 불편해졌네. 심각하게 불편하다. 이 정도면. 아, 저건 왜 바꾼 거지?
티엔도 방해.
아, 맞아 보니까 타라가 십구 금 느낌이던데. 존나 아파.
빨리 이거. 타라 노셔.
미친데 저거.
타라 노셔.
협조
저 깜빡이다.
까비.
애매하네, 이 새끼. 은근 간보네.
일, 일부러 죽을까봐 재려놨나 봐.
도망갔다. 어. 이건 내가 먹어야겠다.
뭔데, 드렉슬러.
어, 두 명 눕혔는데 까비.
그냥 우리 립 개 뺏어 먹고 있어.
새끼야. 그니까. 뭐 낚시하려 했나?
뭐지, 쟤? 왜 이렇게 물라 그러냐, 쟤? 깝치네.
저기도 한번 물어버릴까?
쫄면 될것 같은데? 아, 아, 이게, 이거 맞지? 나이스.
네. 거기 잡을 수 있지?
아, 아, 잡을 수 있어.
나 절로 간다. 뭐가 없는데, 거기가.
타라는, 이거, 어.
클리브.
이게 디티 박, 아, 디티래. 이거, 이거 박아줄게.
좋아요. 좋습니다.
걔 나한테 두 번이나 공격해.
짜증나겠네.
이러시면 곤란해.
린 역시 언제나 짜증나는 캐릭터.
그니까.
어, 아이, 안 맞아, 이거.
이제 물어뜯어볼까?
먹어, 더러워.
감복하였사옵니다. 아껴 입겠습니다.
좋아요. 좋습니다.
감복하였사옵니다.
바로 이거야.
응. 못 받겠지.
아, 아, 타라. 이랑 각이다. 아, 일라 없다. 다행이다. 데니스 공각.
여기, 눌렀거든? 이거 바로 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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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저.
뒤에.
드렉슬러. 아, 아, 나 어떻게 할 수가 없는데?
아,
네, 빠져야겠는데, 이거. 됐다.
야, 도일한테 마킹을 당해서 앞으로 못 나갔어. 아이고.
드렉슬러, 나,
아, 나 티엔이 그냥 저렇게 대놓고 물러올 줄 몰랐다. 그냥 방패 킬걸.
아, 이거 남에게 도와줘도 되겠나?
아니, 안 돼, 안 돼, 안 돼.
아, 씨. 저 새끼가 저렇게 배짱 좋게 들어올 줄 몰랐다.
와, 이거 좀 오반데? 근데 하필 또 드렉슬러는 뒤에서 다른 애한테 물리고 있었고, 클리브한테 물리고 있었고. 아, 아까운데?
도일이 이제 날 보는데.
아, 씨.
짱나네.
그니까.
한 번 눕고 나서 일어날 수가 없다.
소녀의 힘이 필요한가요?
그니까, 나도.
안 되겠다.
어, 나이스. 윈딜로 판단을 잘했네.
아, 혼자 있,
칭찬 같은 욕.
욕 같은 진짜.
근데 잘 못 보고 우리 한 명 없는데.
싸우면 안 될 것 같으면 나가야 돼. 드렉슬러 메인, 메인 딜러가 없는데, 우리?
빠져, 빠져, 빠져. 카인 빠져.
예.
살았네, 다. 공지? 아, 이거 못 잡는데, 나. 나 이거 못 잡아.
나도 못 잡아.
<laughs> 때릴 수가 없어, 아예.
아, 누가 일로 오면 안 되는데, 원딜들.
어, 이상하다, 뭐야, 이거.
원딜들 일로 왔어. 그러니까 저기 두 마리인데 원딜들 일로 왔어.
아유, 나 일로 와. 예.
내가 잡아볼게, 어떻게든.
카인 글로 가.
내가 기상무적으로 잡는다. 내가 기상무적으로 잡는다.
너 방패를 잡았다.
방, 방금 방패 위로 올라간대?
어, 저번에
공지가?
드레이가 저기 멀리 철거만 보고 그거 먹으러 여기 온 거 같아, 내가 이거.
이런 거 좀 먹으면 좋겠다.
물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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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물자. 가자.
버렸네.
없네. 더 물러가도 되지?
잠깐 나 좀 보지.
응.
한 번 더 찾아보자. 없네.
완전 쭉 뺐네.
여기 있다. 아, 가지마, 가지마, 가지마. 다 있어. 모든 사운드가 들려, 지금.
라인 밀자. 아, 타라 너무 많이 뺐는데.
타라가 방금 너무 많이 컸다.
어, 개 많이 먹었어, 저거.
방금 한타가 타라를 위한
아, 방금 한타 존나 아까운데.
그니까.
한타 붙는 거만, 아, 내가 그냥 방패 끼고 버틸걸. 티엔이 그렇게 지 스킬 못 맞춰놓고 그냥 들어올 줄 몰랐다. 스킬 못 맞춰놓고 그냥 막 들어옴.
어.
나만.
얘한테 빼고 본 것도 원딜이었어. 어, 좀 좋았는데. 어, 끊어.
나 누나 뒤에 있다가 끊어주려고 딱 끊었는데, 바,
아니, 공개가 끊기는 게 좀 위험해.
바로 그게, 애매한데 한타, 한타 애매해.
아이.
뒤에 클리브.
아, 유나.
야, 윤학 소리 안 들리나?
어, 나 못 들었어, 누나.
아. 아, 씨발. 안 되겠다.
아, 뭔, 뭐냐, 이거.
아, 좋다. 아, 씨발.
빠져?
도망가, 도망가, 도망가.
아, 이거 나 빠져도 뭐 못하는데?
그, 그, 튀긴 잘라봐.
아니면 둘 다 죽잖아.
아, 근데 빠질 수가 없다.
아, 완전 혼자 개같이 가네.
아이.
나 개멀리 있어.
야, 티티 꽂자마자 티엔이 그냥 들어와갖고.
한타 좀.
아, 윤학 소리가 났는데 카인 기내가 있어서 피할 줄 알았는데 그냥 맞았어.
나 유나, 아, 근데 이- 이미 도희한테 맞고 있었어. 아니, 아닌가, 그 이전이었나? 나 유나 소리 못 들었어, 애초에, 근데. 왜 이렇게 안 들리지, 유나, 유나 소리가, 근데? 이상하네.
노래 꺼.
노래 안, 꺼, 안 켰어? 지금 멈춰있잖아. 이거 지금 노래 재생 되냐, 너?
아, 아, 키보드, 씨.
아, 유나 소리 왜 안 들린 거야, 대체? 어이가 없네.
니 안 맞고 있었는데 니가 안 굴렀어. 니가 때린다고 안 굴렀어. 아, 잘하고 있었는데 이거를
나 정말 유나 소리 못 들었어, 누나. 아, 이게, 이게 왜, 이게 왜 안, 저거 왜 안 들리지?
아, 개발리네, 갑자기. 끝날 때.
이상하네. 이거 이상하다.
한타 두 번 이상하게 나서 말려버렸네. 아,
아, 나 씨, 너무.
존나 아까운데 방금 거도.
아, 씨, 진짜.
그러니까.
아니, 타라가, 타라 궁을, 타라가 한
소리 안 들었으면 편한데.